안녕하십니까, 중랑구민 여러분. 철밥통 거대 양당에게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왜 선거 때만 되면 이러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평소에 국민은 안중에도 없다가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거대 양당 모두 용서해달라, 잘하겠다, 마음 있었는데 못했다 그러시는데 국민들 보기 좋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오랫동안 유지되었던 기득권 거대 양당 폐해의 단면입니다. 정치개혁을 어떻게 할지, 그리고 일하는 국회 어떻게 만들지 답을 내놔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철수 대표가 직접 선택한 경제 전문가 민병록 후보의 승리를 위해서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찾아주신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에게.